안녕하세요. 매일명언 백철영입니다. 오늘도 매일명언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명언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좋은 습관 만드는 전략입니다. 김병완 작가님의 뜨거워야 움직이고 미쳐야 내 것이 된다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분야에서 탁월한 선수들이나 예술 분야 혹은 다른 분야에서의 거장들이나 대가들은 하나같이 이런 질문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무슨 재미로 사느냐는 질문입니다. 어떤 분야에서든 오랫동안 거장이 되고 대가가 되고 최고의 선수가 되는 사람들은 모두 탁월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탁월한 습관이 의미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재미없고 화려하지 않고 너무나 단순하고 소박하고 또한 변함없는 습관입니다. 김병완 작가님의 뜨거워야 움직이고 미쳐야 내 것이 된다 라는 책 내용이었습니다. 이병우 작가님의 실천 십계명이라는 책을 통해서 좋은 습관 만드는 여덟 가지 전략, 여덟 가지 전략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이 순간에 행동을 다스린다입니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당장 그릇된 습관 한 가지를 고친다는 것은 새롭고 강인한 성격으로 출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습관은 새로운 운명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는 일의 마무리를 잘한다입니다. 마무리를 잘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은 처음에 어떻게든 잘 해나가지만 그것을 지속적으로 끝까지 해내는 이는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물론 시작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생각에 그치지 않고 실천하는 습관을 갖는다입니다. 실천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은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말보다는 신-, 실천을 앞세웁니다.
네 번째는 지레 포기하지 않는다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결점이나 부족한 점이 발견될 때 그것을 보완하거나 다른 능력을 상대적으로 더 발휘합니다. 미리부터 지레 포기하는 습성처럼 나쁜 것은 없습니다. 지레 짐작으로 포기한다면 그 일에 대해서는 영원히 그 어떤 기회도 잡지 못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감을 갖는다입니다. 지나친 자신감은 경계해야 하지만 적당한 자신감은 자기 발전을 이루는데 성장 동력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열중한다입니다. 일에 열중하면 성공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무슨 일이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몰두해야 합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경중을 두지 말고 하는 일에 완전히 몰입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든다입니다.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정보를 얻을 수 없습니다. 타인의 성공 혹은 실패 사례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자만심에도 열등감에도 빠지지 않는다입니다. 자만심과 열등감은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만심을 철저하게 누르고 자신의 단점으로부터 열등감을 격리시켜야 합니다. 특히 자신의 단점을 발견했을 때 단점에 매달리기보다는 장점에 매달려야 합니다. 디어도어 루비는 만일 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형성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지 못한 습관을 지니게 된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해야 한다면 바로 하라. 이것이 성공을 위한 조언이다. 미루는 습관을 고치는 유일한 방법은 일이 있는 그때 몸을 움직여 하는 것이다. 일 분씩 자꾸 미루다 보면 그 일을 처리하기 힘든 시간이 일 분씩 늘어나는 것과 같다. 수춘리의 명언입니다. 오늘도 매일 명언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 들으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